사실 표예림 양은 제 사건이 있고 나서 친해진 친구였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아직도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넓게 보면 결국 항상 피해자는 열심히 자기 피해를 어필해야 되고 가해자는 구치소에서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그냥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오는 좌절감은 정말 너무 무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결국 이게 만약에 재판 과정으로 넘어가더라도 지금은 제가 재판 법원부 사-, 재판부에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 범죄와 아무 관련 없는 반성, 인정, 가난한 불우 환경이 도대체 이 재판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피해자가 용서하지 않겠다는데 왜 판사가 맘대로 용서를 하겠다고 하는 겁니까? 사법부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피해자의 마음을 잘 알지도 못하고 가해자의 마음도 잘 알지도 못하는데 재판부가 독심술사도 아닌데 어떻게 그걸 알고 재판과 아무 관련도 없는 반성과 인정과 가난한 불우 환경이 그 재판의 양형 기준이 되는지 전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국가가 이 차 가해를 피해자에게 하는 거라고 분명히 느끼는 바입니다. 꼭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쳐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일 차 피해는 가해자에게 받지만 이 차 피해는 국가에게 받지 않도록 시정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들도 깊이 참고하겠습니다.